실업률이 내려갔습니다. 조졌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테이버입니다. 어떡할까요? 이 사태를 조져버렸네요. 네, 그리고는 네, 시간당 평균임금 0.5 빅쇼트. 이 상황에서 은행들은 어디로 가느냐? 은행들, 지역은행들은 아직은 안 빠지고 있어요. 네, 오늘의 테이버, 오늘의 라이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실업률이 떨어지면 좋은 거 아니냐 그러면 실업률이 떨어지면은 고금리가 오랫동안 지속이 되겠죠. <laughs> 하하하하, 고금리가 오랫동안 지속이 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시장은 지금 야, 이 똥 같은 데이터는 뭐냐? 이렇게 지금 표현을 하고 있다. 환장하네요. 캐나다도 지금 고용 좋은데. <laughs> 잠깐만, 캐나다도 고용이 너무 좋은데. 오늘 또 바빴어. 그래서 하루 종일 저 유튜브 댓글 달고 있는 거 알아요? 하루 종일 유튜브 댓글 달고 있어 나 지금. 자, 보시면은 지금 다른 거는 뭐 변화량이 없고요. 지금 보시면은 네, 비농업 고용. 아이고, 정부도 봐야 되니까 정부가 많이 늘었습니다. 정부가 고용을 많이 했네. 정부가 23,000이고요. 그리고는 비농업 고용 잘 나왔습니다. 고용 살아있고요. 그리고는 지금 경제활동 참가율은 올라왔네요. 아, 요거는 올라왔는데 좀 더 올라와야 되고, 지금 민간부문, 딱 민간부문에 10% 나왔네 정부가. 그러면서 25만 3천 고용 증가 나왔습니다. 지난달에 16만 5천이었는데 고용이 깜짝 늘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 실업률 3.4% 나왔습니다. 덤으로 캐나다의 고용도 좋습니다. 하나하나 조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냐 그러면은 지금 핵심이 되는 거는 저 비농업, 그리고는 저 실업률, 자 그리고는 시간당 평균 임금, 경제활동 참가율 하나씩 좀 보도록 할게요. 경기 침체 안 와, 안 와, 안 와. <laughs> 경기 침체 없어. 오늘 뭐 경제지표를 보시면은 일단 제일 핵심은 이겁니다. 어린이날도 방송을 하시네요. 미장이 열려있잖아. 그 미장이 열려있으면 전 방송합니다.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는 이제 국장과 미장 공무원이기 때문에 국장이 쉬는 날 미장이 열리면은 방송을 해야 되고요. 미장이 쉬는 날 국장이 열리면은 방송을 해야 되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자, 일단은 경제활동 참가율, 요거를 요렇게 끊어서 보여드리면 되겠지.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는데 좀 더 올라와야지. 자, 하나하나 지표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핵심적으로 생각하는 첫 번째 지표, 미국 경제활동 참가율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게 경제활동 참가율이 코로나 터지고 난 뒤에 상당히 낮았어요. 아무래도 이게 돈이 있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코로나가 무서운 분들이 집에서 안 나오셨지. 그러다 보니까 이게 상당히 밑에서 유지가 되다가 요 부분이 올라와서 지금은 코로나 이전 기준의 바닥권으로 올라왔습니다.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이제 이 정도면은 올라올 만큼 올라왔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경제활동 참가율은 뭐 좀만 더 올라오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 그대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일할 의지가 있느냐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 상황에서 그러면은 요건 오케이. 다음에 한 가지 더 보셔야 되는 건 뭐냐 그러면 실업률입니다. 실업률이 지금 얼마로 나왔냐 그러면 3.4%로 나왔습니다. 아따 마마마마마마 예. 지금 연준은 이게 얼마? 4에서 4.5%까지 올라가야 뭐 금융위기, 경기 침체 요런 좀 본인들이 무조건 금리를 낮춰야 되는 그런 지표로 보고 있는데 3.4%면은 요거를 보여드리자. 역대 가장 낮은 실업률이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쭉 보셔도 예, 3.4%입니다. 지금 역대 가장 낮은 실업률이에요.
이런 이 시장에서 원유가 오를 수밖에 없지, 맞지? 자, 이런 이 시장에서 이 실업률을 보시면은 적어도 얼마? 4%라고 지금 연준이 보고 있는데, 연준이 보는 4%라는 실업률을 길게 한번 그어보자 이겁니다. 4%가 여기에요. 4%가 높아? 여기가 4%인데 4%가 높냐고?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이 부분에서 연준이 4에서 4.5% 얘기하죠. 4에서 4.5면은 여기가 5니까 여기가 옵니다. 여기가 오니까 여기가 5거든. 여기가 5니까 요 정도가 4.5야. 요 정도가 4.5라고 했을 때 지금 현재 수준은 무엇? 매우 양호하다. 매우 튼튼하다. 아, 그죠. 요런 상황에서 이제 우리가 그 주식시장을 바라보는 포인트는 이겁니다. 일자리 좋아요. 임금도 많이 올랐어요. 임금이 많이 올랐죠. 요런 데이터. 임금이 많이 올랐다. 그리고는 무엇? 실업률이 낮게 나온다. 요거는 무엇? 금리 인상이 고금리지. 고금리가 오랫동안, 고금리가 지속시간이 길어질 거다. 이거를 게임식으로 표현을 하면은 매직이라고 있습니다. 와우에서 양변, 우리 혼란 걸어 놓는 거. 요게 오랫동안 지속이 된다라는 거예요. 야, 이제 그 어디로 갈지 모르겠다라는 거지. 네, 이러고 있는 건데. 아, 예. 요 상황에서 이제 믿어야 될 거는 실적과, 이거지. 말 그대로 그냥 경기가 좋다. 경기 좋다니까 뭐가 필요합니까? 경기가 좋으면은 무엇? 실적이 좋을 것이다라는 거지. 핵심은 이겁니다. 경기가 좋다, 실적이 좋냐, 좋을 거냐. 근데 고금리니까 요거는 뭐예요? 실적이 안 좋답니다. 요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경기 좋냐, 고금리가 지속돼서 경기가 실적이 안 좋아지냐, 요 두 개의 싸움이 무엇? 롱과 숏의 싸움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환장합니다. 예, 일단은 데이터가 나오고는 쭉 밀리고는 그나마 지금 반등을 좀 주고 있습니다. 뭐 때문에? 애플, 애플, 애플. 그리고는 지금 어제 미국에서 무슨 얘기가 나왔냐 그러면은, 실제로 어제 미국에서 이런 얘기 나왔습니다. 지금 그 중소형은행에 대해서 얘들이 빠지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은 이거 공매도거든요. 공매도로 급락이 나오고 있는 부분이니까 요거를 조사를 하겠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얘기를 했습니다. 그게 어디 정치권이거든요. 말 그대로 그 워싱턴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조사가 필요하다. 그리고는 요걸 조사하고 난 뒤에 공매도가 지금 문제를 일으킬 것 같으니까 무슨 얘기를 하냐 그러면은 공매도에 의해서 급락한다라는 점 때문에 요게 오히려 없던 위기를 만들어낸다, 위기를 생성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 볼게요. 내가 신한은행에 돈을 100억을 맡겨놓은 사람이라고 칩시다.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내가 신한은행에 100억이 있어. 근데 갑자기 신한은행 주가가 하한가를 연속으로 막 쳐맞으면서 막 떨어져, 막 떨어져. 이러면 어떨까요? 이 돈을 옮기고 싶겠지. 어디로? 뭐 우리은행이나 뭐 KB나 아니면 기업은행이나, 그것도 아니면은 빼서 현금으로 내가 갖고 있고 싶겠지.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놓고 보시면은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어떻게 보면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 특히 미국은 뭡니까? 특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이 좀 더 여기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 게, 미국은 주식이라고 하는 이 주식시장이 훨씬 더 우리나라보다 규모가 큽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보시면은 공매도로 주가가 빠지니까 없던 위기가 만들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공매도에 대해서 조사를 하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여기에서 바로 성명문이 나옵니다. 누가? SEC가 성명문을 냈어요. 공매도 문제없다. 공매도 금지는 없다. 그러니까 지금 정치권에서는 우리나라랑 비슷해. 지금 괜히 얘들이 공매도를 터트리면서 괜히 얘들이 위기를 만들어낼 것 같으니까 이거를 막아버리겠다라고 했는데, 얘들이 여기서 무슨 말하냐?
공매도 금지 없습니다. 우리는 프리한 민족입니다. 프리 컨트리. 영어 조심해야 돼. <laughs> 이러나 저러나 핵심은 결국 롱이냐 숏이냐에서 이 두 데이터가 지금 싸우고 있다. 열심히 싸우고 있다 정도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미장이가 올라가고 회복하고 있습니다. 일봉 기준으로 여기가 올라왔어요. 예. 역시 21이평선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올라가는 이유, 지금 올라가는 근본적인 포인트는 결국에는 이거라고 보셔야 됩니다. 요 경기가 좋다라는 부분, 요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그날 주가가 올랐다 그러면은 요 얘기를 할 수밖에 없고요. 만약 여기서 주가가 빠진다 그러면은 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요 얘기. 금리 인상 혹은 금리 인하의 가능성이 낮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여전히 시장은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빠지면 오른다. 그죠? 걱정이 돼서 빠지면은 아이 그 뭘 걱정하냐, 존버 이러면서 오릅니다. 존버 이러면서. 또 걱정이 되면은 존버 이러면서 올라요. 이렇게 좀 보셨으면 좋겠고, 여기서 이제 걱정되는 거는 이게 걱정이 되는 거지. 근데 뭐 은행 위기는 솔직히 이거는 돈으로 다 막아줄 거고, 그나마 더 걱정되는 게 상업용 부동산이다 얘기를 하는데, 이 상업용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이게 너무 많이 알려져서 저도 이렇게 생각해요. 맞겠지? 맞겠지? 자, 어쨌든 이 부분에서 지금 좀 요런 걱정들이 여전히 시장에 없는 건 아니에요. 없는 건 아닌데 이걸로 뭐 고점 대비 한 3% 5% 빠지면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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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계속 올라가. 지금 우리가 제일 걱정하는 거는 이런 거로 이렇게 이런 거 때문에 걱정돼서 빠지면은 다들 이 얘기를 하시거든. 더 빠지면 어떡하냐? 왜? 2022년처럼 작년에는 그지? 작년에는 저점 매수 저가 매수 들어가면 쳐물리고 들어가면 쳐물리고 들어가면 쳐물리고. 그런데 지금 올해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작년처럼 심리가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보셨으면 좋겠고, 애플 다음 분기 가이던스가 별로다. 근데 자사주 때문에 오르는 거냐 하시는데, 그죠? 미국은 자사주 소각이라고 하는 아주 강한 치트키가 있기 때문에 주가를 계속 끌어올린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멱살 잡고 올라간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오늘 나온 데이터는 데이터만 놓고 볼게요. 데이터만 놓고 보면은 그냥 고금리예요. 오늘의 데이터 결론, 인플레는 여전하다. 경기는 여전히 좋다. 그러니까 금리는 여전히 올려도 되고 이거를 유지해도 된다. 연준형들 어깨 힘 빡 들어가가지고 그 뭐랬습니까? 그 미국 경기는 좋습니다. 좆됐다. <laughs> 아, 주식 투자하는 입장에서 이 데이터를 딱 보니까 요렇게 네, 아, 큰일 났네요. 네, 큰일 났습니다. 참 아이러니해요. 참 아이러니해. 그 우리가 많이들 원하고 원하는 것이 이거지. 차라리 경기가 빠르게 침체가 와서 빠르게 어떻게 보면은 이게 인플레가 죽고 그러면서 빠르게 다시 무엇? 저금리로 돌아가자. 저금리에 우리 헤븐으로 돌아가자. 여기가 그리운 건데 지금 다른 데이터 다 꺾였어. 지금 PMI 꺾이고요. 그죠? 지금 제조 PMI 꺾였습니다. 서비스 PMI도 지금 안 좋아요. 심리지표 다 안 좋아. 심지어는 지금 소비 데이터 꺾였고요. 지금 어떻게 보면은 다 꺾였어. 다 꺾였는데 인건비 올랐고요. 고용 너무 좋고요. 이러면은 뭐예요? 요게 꺾이는 걸 확인하려면은 최소 한 달을 또 더 기다려야 돼. 최소 한 달이 더 또 기다려야 된다라는 거고. 그렇죠? 인플레 불꽃이 살아있다. 맞죠? 인플레 불꽃이 살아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데이터 발표가 나자마자에서부터 밀렸다가 요 수준이에요. 요 수준에서 지금 머물고 있다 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 아, 이거를 빅숏으로 볼라나? 그럼 빅숏은 아닌데 오늘 진짜 빨리 돌렸어요. 진짜 빨리 지금 발표난 23분입니다. 진짜 빨리 돌렸어요. 근데 여기서 좀 걱정되는 건 그렇지, 그치, 맞지. 다음번에 한 번 더 금리 올릴까, 그게 걱정이죠. 말 그대로 지금 5에서 5.25가 기준금리고요. 어제 은행들 흔들흔들 하면서 채권왕이라고 부르는 건들락 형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유지가 되면은 결국엔 뭐 은행들 계속 흔들린다, 은행의 지진이 계속 이어질 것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중소형 은행들 계속 위기가 온다. 그런데 이 부분에서 오히려 이거를 더 올린다 그러면은, 그러면 은행들의 지진이 아니죠. 이제 지진의 수준이 아니고 이제 은행 재앙이라는 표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예. 블라드 형 지금 내 회의는 들어가죠. 투표권은 없지만 그분은 5.75 얘기합니다. 블라드 형 말이 너무 너무 잘 맞아서 걱정이에요. 제가 계속 어떻게 보면은 그 연준 위원 중에서 정말 많은 형들이 계십니다. 우리가 소위 그 제일 잘 아는 파월 형, 그리고 뉴욕 연은의 그 쿡 아저씨 있습니다. 쿡 이사라고 있어요. 그리고는 뭐 이런저런 아저씨들 많습니다. 그 라파엘 보스틱이라는 아저씨도 있고요. 한 번씩은 다 들어보셨을 거야. 또 우리가 제임스 블라드, 되게 많거든. 팀 쿡 아니고요. 이 뉴욕 연은 이사 있습니다. 뉴욕 연은 총재. 요분이 부총재를 겸하고 있고, 원래는 파월 다음에 브레이너드가 있었습니다. 이 누나가 이제 파월이 1장, 브레이너드 누나가 2장, 쿡 아저씨가 3장이었는데 이분이 이제 차출됐지. 어디? 백악관으로. 그러면서 지금 쿡 아저씨가 2등이에요. 그러니까 요렇게 지금 갔고요. 그 라팔 보스틱 아저씨 되게 어떻게 보면 편안하게 말씀을 하시고, 제임스 블라드 요분이 되게 말 잘하시고, 또 우리 이모텝 아저씨잖아. 맨날 이모텝이라 그래서 그 뭐냐, 이름도 제대로 기억이 안 난다. 그 누구지? 눈 부리부리하게 뜨고 있는 그 아저씨. 그리고 하여튼 이 한 수명 정도 있어. 카시카리. 그지. 닐 카시카리. 뭐 그 외에도 되게 많아요. 점점점 등등등 되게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도 가장 어떻게 보면은 그 제가 믿는 분 혹은 참고하는 분은 이분입니다. 이분입니다. 블라드. 천재, 천재. 근데 왜 천재라 그러냐 그러면은 이분이 2020년에 코로나 터지자마자 무조건 양적 완화해야 된다라고 외친 분이거든요. 제일 먼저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매파냐 비둘기파냐 보면 이때는 비둘기였어. 이때는 돈 풀어야 된다였어요. 그 전에도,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2018년, 2019년에 연준이 금리를 올릴 때도 아니다, 금리 낮춰야 된다 했어요. 그때 2018년도, 2019년도에도 이렇게 올리면은 못 버틴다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2019년도에 파월이 나와서 긴급하게 금리를 낮췄죠. 왜? 신흥국들이 위험해서. 그러니까 블라드 형은 남들이 어떻게 보면은 진짜 정책이 나오기 6개월 전, 1년 전에 이미 얘기해요. 내가 봤을 때는 말이야, 금리를 낮춰야 될 것 같은데 하고 6개월 뒤 1년 뒤면 낮춥니다. 그리고는 코로나 터졌을 때 양적 완화 바로 선언하고 무조건 돈 풀어야 된다 얘기했습니다. 그리고는 언제? 2021년 초부터 긴축을 주장했어요. 금리를 올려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때 말했던 게 3.5%였습니다. 2021년 초에. 근데 실제로는 금리가 2022년 초부터 금리가 올랐죠. 그러면서 인플레 데이터를 보면서 이 수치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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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서 지금 얼마?
5.75까지 얘기하고 있거든요. 아, 블라드 형이 계속해서 말하는 근거는 이거예요. 지금 제임스 블라드 그 연은 총재가 클리브랜드인가? 애틀란타인가? 클리브랜드인가? 클리브랜드인갑다. 그 이분이 계속해서 얘기하는 이 5.75의 근거는 뭐냐 그러면은 여전히 뭐 예금이 많습니다. 돈이 많다라는 소리예요. 이거는 팩트지. 돈이 많아요. 이 돈이 많다 보니까 이게 결국에는 경기를 계속해서 뒷받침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금리를 더 올려도 된다, 많이 올려도 된다라고 하고요. 그리고는 지금 여전히 노동시장의 수요 공급, 이 부분도 계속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나온 데이터는 노동시장 수요 공급이 여전히 고용이 우세하다, 일할 사람이 부족하다라는 데이터가 빵 나와주면서 더 금리가 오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진짜 이러면 6월에 금리 또 올린다는 얘기가 나올 수도 있는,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진짜 그러면 안 되는데 이거, 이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미국장은 오도 가도 못하고 있습니다. 네, 롱과 숏이 치열하게 싸울 것 같다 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요거는 그 고용보고서, 와, 이거 진짜 골 때리네요.